어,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사람 누군지 알아보시겠습니까? 얼굴 방향을 한번 제가 바꿔볼까요? 어, 보시겠습니까? 정율성이라는 사람입니다. 뼛속까지 공산주의자죠. 이제 음악을 했다는 사람이고, 일제강점기 때도 공산주의자였고, 해방 이후에도 공산주의자였고, 어, 그러면서 이제 음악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당시 전라남도 광주 출생입니다. 지금 광주광역시 이 사람인데요. 어, 이 사람과 관련해서 지금 큰 문제가 하나 불거져 있는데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군가를 만든 정율성, 이 사람의 공원이 대한민국 땅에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조성될 계획이다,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 공사가 진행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민군, 북한 인민군, 팔로군, 중국 팔로군, 행진곡 등을 작곡한 그 사람입니다. 근데 광주가 한중우호를 위한다라는 명분으로 사십팔억을 투입을 해서 지금 이 정율성 공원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사를 빠르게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가와 북한의 조선인민군 행진곡을 작곡한 정율성, 천구백십사 년 태어나서 천구백칠십육 년 죽은 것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그 사람 공원을 사십팔억을 들여서 조성 중이라고 합니다. 광주시의 명분은 뭐냐? 정율성의 항일 독립정신을 기린다. 한중 관계를 돈독히 한다. 이런 명분입니다. 그래서 십 년 전부터 정율성로, 그러니까 정율성 거리를 만든다, 이런 거죠. 기념관, 동상, 음악제, 이런 걸 한다는 겁니다. 뭐 윤이상 음악제 비슷한 것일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이 정율성이라는 사람은 단순 좌익계열 독립운동가가 아니고요. 한때 뭐, 어, 좌익을 했다. 근데 이 정도가 아니라 이런 뜻입니다.
단순 좌익이 아니다. 육이오 전쟁 때 국군과 맞서 싸운 북한과 중공의 군가를 여러 작곡한 인물이다. 이제 이런 사람을 대한민국의 세금으로 기념하는 것이 타당하냐? 이제 이런 겁니다. 광주시는 동구 불로동 일대 팔백칠십팔 제곱미터의 정율성 역사공원을 연말까지 완공할 계획이다. 연말까지 완공 계획이랍니다. 정율성의 삶과 음악 세계를 기린다. 광장, 정자, 관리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이다. 토지 보상비를 포함 예산 사십팔억, 이천십구 년 당초 계획된 예산은 삼십팔억이었으나 토지 보상 갈등으로 일정이 늦어지면서 사업비도 늘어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 사진 조금 더 볼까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정율성. 또 보겠습니다. 네, 이 사진은 아마 좀 나이가 들어서 이제 거의 그 육십, 칠십 이때쯤 촬영한 사진으로 보입니다. 이 사진은 이제 젊었을 때 그 부인하고 촬영한 사진으로 보입니다. 이런 모습도 한때 촬영이 됐군요. 그 오늘 만물상 조선일보 칼럼에 나와 있는 글을 여러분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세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먼저 윤희상. 이천십팔 년 사월 판문점 남북정상회담 당일 청와대가 마련한 만찬 메뉴 중에 통영산 문어 냉채가 있었다. 청와대는 작곡가 윤희상의 고향 특산물이라고 소개하면서 민족의 평화통일을 위해 애쓴 분들의 뜻을 담았다고 했다. 그런데 윤희상은 동베를린 간첩단 사건으로 대법원에서 징역 십 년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범민련 등 여섯 개 이적단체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김일성을 역사상 최대의 영도자라고 불렀습니다. 김일성 생일 때 곡을 만들어서 바쳤습니다. 죽을 때까지 대한민국을 덕으로 삼았습니다. 사망한 뒤에는 그의 아내가 북한을 찾아가서 방명록에 수령님을 끝없이 흠모한다고 적었습니다.
다음 볼 사람은 누구냐? 김원봉이라는 사람입니다. 아, 여기는 파란색으로 할까요? 김원봉. 김원봉은 여러분 이제 문재인 정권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중국에서 의열단, 조선의용대 조직에서 독립운동을 한 공은 있는데 해방 후에 월북을 해서 김일성 정권에서 장관을 지냈습니다. 국가검열상, 노동상. 그리고 육이오 남침 전쟁에서 북한 측에 공훈을 세웠다며 훈장을 받았습니다. 한국민을 죽이고 한국 국토를 파괴한 공로인 것입니다. 그런데 김원봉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은 집요하게 서훈을 추진했습니다. 문재인은 현충일 추념사에서 김원봉을 국군의 뿌리라고 칭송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사람이 바로 여기서 오늘 얘기를 나누고 있는 이제 이 정율성이라는 사람입니다. 의열단 활동을 하다가 중공, 중국 공산당 당원이 됐습니다. 훗날 중공 인민해방군 군가가 되는 팔로군 행진곡을 작곡을 했습니다. 해방 후에 북한에서 인민군 구락부장, 인민군 협주단장, 조선인민군 행진곡 작곡해서 김일성에 바쳤습니다. 육이오 때는 중공군으로 참전을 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천구백오십육 년에 김일성 연안파 숙정 때 중국으로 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육 년 중국의 혁명열사 묘역에 묻혔고 이천구 년에 신중국 수립영웅 백인에도 선정이 됐습니다. 이제 이런 사람을 광주광역시가 국민 세금 사십팔억을 들여서 기념공원을 조성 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광주는 이미 정율성 로가, 정율성로 거리가 있다는 사실도 새삼 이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만물상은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를 죽이고 짓밟는 업적인가? 마치 정신분열증을 보는 것 같다. 정신분열증을 보는 것 같다. 이렇게 끝맺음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부터 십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다큐멘터리를 제작을 했는데요. 십삼억 대륙을 흔들다 음악가 정율성이라는 방송을 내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정율성의 행적 가운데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전의 활동에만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해방 이후에 그가 얼마나 뼛속까지 공산주의자였는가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육십 분짜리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정율성의 북한에서의 행적에 할애한 시간은 이 분 남짓합니다. 삼십분의 일. 그래서 이제 그 사람한테 물어봤답니다. 지금 이게 제가 동아일보 횡설수설을 여러분하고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정율성 프로그램을 만든 케이비에스 피디 박건에게 물어봤더니 이런 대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내가 수호하고 싶은 체제는 친일파 후손들과 독재 정권의 하수인들이 냉전 이데올로기를 교묘히 이용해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체제가 아니다. 네, 기자가 물어봐서 이렇게 대답을 했는지 어디 따로 이런 입장을 밝힌 건지 그건 확실치 않습니다만, 아무튼 이 정율성 프로그램을 방영을 했던 케이비에스의 피디는 그렇게 말한 겁니다. 자기가 수호하고 싶은 체제는 친일파 후손, 독재 정권, 냉전 이데올로기 그런 체제가 아니라 정율성 같은 사람이 꿈꾸었던 그런 체제다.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런 상황이 이천이십삼 년 팔월 대한민국 땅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